1993년 세계 최대 교회로 기네스북에 등재될 만큼 초대형 규모를 자랑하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설립자 조용기 목사님이 9월 14일 오전 7시 13분 향년 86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조 목사님 빈소는 한국교회 많은 조목들이 방문을 했는데요. 우리 교회, 한국교회 내노라는 목회자뿐만 아니라 기독교인, 특히 대선 후보들이 조문을 했습니다.
네.
조 목사님의 명성과 영향력 때문이겠습니다. 하지만 조 목사님의 인생이 그렇게 영광스러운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 조 목사님의 영역, 그러니까 영예와 치욕을 함께 다뤄보려고 합니다. 조 목사는 1958년 서울 은평구 대조동에 천막을 짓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해 교인수 80만여 명에 이르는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키워낸 한국교회 거물 목회자입니다. 1973년 여의도에 교회를 짓고 본격적인 부흥이 이루어졌습니다. 1970년대에는 이 경제성장과 맞물려 아픔과 고통이 있던 서민들이 이 조 목사님의 집회를 통해서 또 성령 집회 혹은 축복신앙에 이끌려서 이렇게 많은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조 목사님의 그 목회를 가리키는 어떤 절대적인 그 지침이 있는데 그걸 보통 오중복음 삼박자 축복이라고 합니다.
네.
오중복음은 중생, 성결, 신유, 축복, 재림이고 삼중복음은 요한 3서 1장 2절에 나온 것처럼 예수님을 믿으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다 갖는 거네요.
네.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개척하고 나서 교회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고 1983년 40만 명, 1992년에는 70만 명을 넘어서 1993년에는 기네스북에 등재될 만큼 세계 최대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교회 규모가 커지면서 사회봉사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1980년대부터 국내와 동남아 등 심장병 어린이 수술을 도운 것이 무려 5천여 명에 이릅니다. 또 그리고 IMF 구제금융 사태로 실업자 노숙자가 속출되던 1990년대 말에는 이 금모으기 운동에도 굉장히 앞장섰고요. 1999년에 국내 구제활동을 위한 NGO 굿피플을 창립했고 2007년에는 평양의 심장전문병원을 짓도록 이렇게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창립과 함께 엄청난 부흥을 이루었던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한때 개신교 주류 교단으로부터 경계 대상으로 찍혀 사이비도 규정받은 적이 있습니다. 교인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던 때인 1983년 예장 통합총회는 제68회 총회에서 조용기 권신찬 이단 사이비 대책 연구대책위원회를 연구의 보고서를 채택하여서 조용기 목사님을 사이비로 규정했습니다. 조 목사님에 대한 이단 사이비 논란은 예장통합 제77회기인 1992년까지 10년 동안 지속됐습니다. 그 사이 1988년 국민일보가 창간됐고 이듬해 조 목사님이 전폭적인 지지하에 한국기독교총연합 한기총이 탄생했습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한교총 전면에 나서지는 않았지만 그 중심축에는 언제나 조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1993년 예장통합 측은 연합사역 영역에서 조 목사님에 대한 사이비 시비를 해제했습니다. 이후 주요 교단에서 조용기 목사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대한 이단 사이비 시비는 사실상 자취를 감췄습니다.
네, 영성신학자로 유명한 리차드 포스터가 쓴 돈, 섹스, 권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교회를 세운 조용기 목사는 세속에 갇힌 돈, 섹스, 권력의 집합체였습니다. 조용기 목사는 2008년 은퇴할 때 퇴직금으로 교회에서 200억을 받았고, 또 은퇴 전후로 5년간 출처가 불분명한 특별 선교비로 640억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순복음교회에 돈 수천억을 빼돌려서 가족들이 이제 치부를 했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2008년 교회 재정 570억을 들여서 사랑과 행복 나눔재단을 만들었는데, 이것을 영산 조용기 자선재단으로 만들어서 장남인 조희준 씨를 사무국장으로 임명하고 사유화를 했습니다. 장남인 조희준 씨가 국민일보의 회장으로 오랫동안 있다가 조용기 목사와 함께 130억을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손해를 끼친 배임으로 이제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은 이후에 차남인 조민재 씨가 회장으로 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세운 한세대학교의 총장으로 아내인 김성애 씨가 오랫동안 역임하다가 금년에 소천을 한 이후에 그의 삼남인 조승재 씨가 이사로 실권을 쥐고 있는 상황입니다. 2013년에 장남인 조희준 씨의 이야기가 이슈가 된 적이 있어요. 당시 민주당 대변인을 역임한 유력한 정치인이었던 차영 씨가 조희준 씨 사이에 아들을 낳았다고 친자 확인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조희준 씨의 여성 편력이 상당히 유명한데 확인된 것만 결혼 4번, 이혼 3번을 했다고 합니다. 공식적인 것 이외에도 탤런트 강문영 씨 등 여러 연예인들과 사귀었다고 합니다. 차영, 조희준 씨 모두 결혼해서 자녀가 있는 상태에서 서로 눈이 맞아가지고 각자 이혼하고 결혼하기로 하면서 이제 교제를 했는데 그 사이에 아들이 생겼고 그 이후에 조희준 씨가 일방적으로 연락을 끊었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두 분이 사귈 때 조희준 씨가 차영 씨에게 피아제라는 시계도 선물했다고 해요. 이 피아제는 이제 <laughs> 수천만 원에서 1억 원을 호가하는 고급 시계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 피아제라는 이 일반인에게는 생소한 시계가 어찌 보면 이 조용기 일가의 돈 욕심에 대한 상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조용기 목사의 불륜건도 아주 상당히 유명합니다. 2003년 10월에 한국인 최초로 파리 국립오페라단의 소프라노 가수로 활동했던 정기선 씨가 빠리의 나비부인이라는 자전서를 발간했어요. 그래서 교계에 상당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책에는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유명한 목사와 또 유명한 오페라 프리마돈나의 불륜 이야기가 아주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 봐도 이 조용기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책에 보면 1993년 5월 목사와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처음 만나 불같은 사랑에 빠져서 4개월간 관계가 지속이 됐는데 조 목사 갑자기 일방적으로 연락을 끊었다고 합니다. 책이 발간되었을 때 교회에서 협상단이 꾸려졌다고 해요. 협상단이 이제 이 책의 저자와 만남을 가졌고, 조용기 목사님과의 사진, 그리고 호텔, 영수증, 조 목사님이 남편으로 생각하고 나의 체체를 알 수 있는 이 잠옷하고 속옷을 갖고 있어라 이렇게 줬다 그래. 그래서 <laughs> 이 조 목사의 잠옷과 속옷까지 이 협상단이 확인하고는 이게 거짓이 아니라 진실이라는 생각을 하고, 조 목사님한테 이제 얘기를 해서 15억 원에 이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 협상단에 참여해서 이 조 목사와 정유선 씨 사이에서 중재한 장로들이 이것을 증언을 했어요. 그리고 조용기 목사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로 재임할 때뿐만 아니라 2008년 퇴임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교회에 영향력을 행사했어요. 아주 오랫동안 이제 교회 4부 예배, 주일 4부 예배 설교도 했고, 그리고 그 퇴임 이후에도 가족들을 순복음교회 관련 주요 재단에 요직에 이제 배치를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익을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 목사의 아내 또 삼남 친인척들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모든 재산을 관리하는 재단법인 법인 순복음 선교회, 또 국민일보를 운영하는 국민문화재단, 한세대학교, 또 영산 조용기 자선재단의 이사나 임원으로 이제 올라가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이분들이 자신들이 별도로 운영하는 회사에 이 기관의 일감을 몰아주는 방식으로 해서 이득을 취했습니다.
네. 조용기 목사님은 분명 한국교회 큰 인물이십니다. 그분이 끼친 영향은 정말 어마어마하고 누가 그의 설교와 말씀의 은혜를 받고 누군가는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분의 평가를 긍정적으로만 하고 넘어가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영예를 기억하듯이 그분의 치욕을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를 대형화하고 또 사유화하면서 저지른 죄와 불의한 정치 세력과 결탁하며 사회적 혼란을 초래한 것, 그리고 한국교회 기복신앙을 퍼뜨리고 강조한 것, 그리고 돈과 섹스 권력에 치부되어서 그렇게 교회와 사회를 혼란에 빠뜨린 점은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분의 행적을 균형 있게 보는 걸 통해서 우리는 한국교회가 한 걸음 더 성장하는 밑거름으로 삼아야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